네, 저는 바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혹시 제가 왜 이렇게 말하는지 모르겠는 이 영상을 먼저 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1탄을 먼저 보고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2탄 영상으로 텐바이텐에서 산 물건들을 리뷰하는 그런 영상입니다. 1탄에서 네이버 스토팜에서 자체적으로 산 자체적 브랜드들이라고 해야 되나? 개인 브랜드들의 물건을 구매한 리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텐바이텐은 철저히 세일에 의한 구매를 했어요. 세일을 하지 않는 건 사지 않겠다. 물론 그게 실패했다는 걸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최대한 세일을 많이 하는 친구들로 샀어요. 그 세일을 많이 했던 친구 중에 하나가 바로 벌룬 프렌즈의 스티커 팩. 이런 뭔가 볼드한 캐릭터 스티커는 쓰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어서 잘 사지 않는 편인데요. 가격이 워낙에 좋고, 그리고 그냥 요새 뭔가 이런 스티커들이 있으면 다꾸를 할 때 되게 든든하더라고요. 약간 든든한 탱커랑 같이 함께 싸우는 느낌? 저한테 엄청 커다랗고 광활하고 넓은 에이오 사이즈의 전장이 주어졌는데 그 전장에서 약 10분의 2를 커버 칠 수 있는 든든한 탱커가 저에게 주어진 셈인 거죠. 네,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다가 큰 사이즈의 뭔가 이런 포인트 스티커를 구매하는 걸 좋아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이런 게 진짜 돈을 쓰는 지름길인데, 이거는 벌룬 프렌즈의 스티커 팩이고요. 가격이 매우 착합니다. 가격이 얼만지는 자막에다가 넣어드릴게요. 제가 산 가격으로. 지금 이렇게 스티커를 놓는데 이런 칼선이 들어가 있는 모양 스티커거든요. 패턴 모양 스티커. 근데 스티커 질 자체는 그렇게 썩 좋진 않고 그냥 종이에요. 근데 어찌됐건 칼선이 들어가 있으니까 칼선이 들어가 있으면 플러스 점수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 친구들이 이제 벌룬 프렌즈의 얼굴마담 같은 친구들인 것 같거든요. 굉장히 부담스럽게 생겼는데 근데 자꾸 보니까 귀엽더라고요. 자꾸 보니까 귀여워요. 네, 그래서 뭔가 이렇게 과일 종류별로 있습니다. 저는 차라리 이런 뭔가 그냥 너도나도 다 나오는 젤리공 같은 거보다는 이런 캐릭터가 훨배 더 쓰기 좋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는요. <laughs> 네, 그래서 뭔가 이런 스마일 스티커, 뭔가 이런 포스터 스티커, 약간 엽서처럼 네모나게 붙일 수 있는 스티커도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만큼이 다 해서 자막에 써드리는 그 가격이에요. 8,000원이 안 됐던 것 같은데 잘 기억이 안 나는데 8, 9,000원 했던 것 같은데요. 아무튼 그 가격이라 매우 추천을 드리는 벌룬 프렌즈 스티커 팩이었고, 이거는 또 이것도 또 벌룬 프렌즈 스티커 팩인데 둘 중에 하나가 버전 2예요. 지금 보여드리는 게 넘버 버전 1이고 아까 방금 전 보여드렸던 이게 넘버 2네요. 이거는 좀 더 귀염귀염한 스티커들이 많아요. 뭔가 이런 스티커는 도대체 어디서 살 수 있을까요? 항상 잘 여기저기 많이 쓰이는데 이런 걸 좀 대량으로 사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thank you 스티커는 알리에 파는 걸 봤거든요. 근데 뭔가 이런 애들은 어디서 파는지 모르겠네. 그래서 뭔가 엄청 잘 쓰일 것 같은 롤 형태의 견출지 스티커고, 그리고 귀여운 곰돌이, 이거 아까 보여드렸던 그 대표적인 친구들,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또 얼굴, 젤리곰, 또 얼굴, 뭔가 패턴, 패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이거는 장수도 더 적거니와 가격도 더 쌌던 것 같아요. 버전 2보다. 이거는 버전 1 스티커인데 지금 딱 보니까 알겠는 게 저는 이걸 더 추천드려요. 버전 2. 버전 1은 잘 쓸 수 있는 게 가짓수가 몇 개 안 되네요. 이런 스티커가 은근 붙일 데가 별로 없어요. 활용하기가 쉽지가 않고, 그치만 이런 친구들은 여기저기 붙일 수 있죠. 활용하기 나름이니까. 그리고 뭔가 이런 형광색의 견출지 스티커를 좋아한다 하신다면, 그러신다면 버전 1을 구매하신 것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나쁘지 않은 퀄리티, 그리고 정말 좋은 가격, 매우 매우 혜자한 가격이라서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무엇보다 텐바이텐 배송이라서 텐바이텐 물건을 사면서 함께 끼워 사고 무료 배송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짜잘한 스티커는 그냥 훅 보여드리고만 말게요. 이거는 인디고에서 나온 월 스티커인데 제가 원래 사려던 스티커가 품절이 돼가지고 이거를 그냥 일단은 샀어요. 근데 그냥 나쁘지 않은 느낌이에요. 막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붙이면 약간 이런 식입니다. 괜찮아요. 그리고 이거 스티커 하나에 4개월치를 꾸밀 수 있어서 4개를 샀으니 올 한 해 1년은 다 나가게 됐습니다. 제가 다이어리를 하나만 쓴다면. 네, 그래서 괜찮아요. 이거 하나에 세일해서 800원 주고 샀거든요. 가격도 괜찮고 종이 질은 그냥 모조지예요. 네, 실패하면 살릴 수 없는 그 모조지입니다. 이거는 레이어 스티커, 비온디에서 나온 레이어 스티커인데 뭔가 아날로그 키퍼의 스티커랑 비슷한데? 라고는 생각이 들었지만 뭔가 칼로 스티커를 잘라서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아이디어는 좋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한번 사봤는데 이런 식의 색상 Earth고 이거는 Autumn이네요. 근데 이게 제가 산 색상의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색깔이 그렇게 썩 예쁘지 않아요. 제가 <laughs> 좋아하는 스타일의 색깔은 아니네요. 뭔가 색상이 좀 상세샷이랑 좀 차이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조금 살짝 촌스럽달까? 특히 이 어텀은 색상이 좀 쓰기 애매한 색상들이 많네요. 그래서 샀으니까 써야죠. 써보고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사실 색상의 문제는 아니고 아날로그 키퍼 주간에다가 쓰려고 산 거라서 한번 어떻게 쓰이나 보고 별로다 하면 다시 아날로그 키퍼 원래 맨날 쓰던 스티커 그걸로 다시 돌아가면 되죠. 그 스티커도 저기 한 트럭 있어요. 한번 신상이 나왔길래 구매를 해봤습니다. 세일도 마침 해서 1,800원 정도에 구매를 했던 것 같고, 그리고 이거는 데일리라이크에서 나온 알파벳 스티커예요. 8,800원. 근데 저는 6,000원 안 되게 주고 샀던 것 같아요. 이것저것 다 먹이고 막 그래서. 근데 이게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살짝 뭐랄까 칼선이 잘 안 보여요. <laughs> 근데 이게 또 이런 배경지를 뜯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근데 저는 배경지를 뜯는 타입이 아니에요. 배경지를 오히려 사용을 했으면 했지 뜯는 타입은 아니고 잘 뜯는 것도 잘 못해서 보여드리다가는 큰 뭐랄까 참사가 일어날 것 같아서 색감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데일리 라이크니까 어련히 알아서 잘 디자인을 하셨겠죠. 센스 있게 검은색이 2장 들어가 있고요. 맞겠죠? 2장 들어가 있고요. 소대문자가 나뉘어져 있어서 나뉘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뭔가 이런 느낌의 파스텔과 이런 느낌의 비비드가 같이 들어가 있는 그런 알파벳 스티커고 세일해서 5,500원, 6,000원 하는 가격에 사실 수 있으니까 진짜 진짜 가성비 괜찮죠. 종이 질도, 스티커 질도 괜찮아요. 모조지는 아니고 코팅지인데 아트지 코팅지 같은 느낌인데 근데 무광 코팅지예요. 그래서 막 반짝거리지도 않고 하나쯤 구매를 해두시면 저처럼 <laughs> 알파벳 마테를 26종을 다 사는 그런 불상사를 일으키지 않으셔도 되고. 또 마테가 있어요. 뭘 살 때 마테를 안 사면 이제는 좀 섭섭하고 서운하다는 거. 그리고 스탬프도 있어요. 근데 스탬프는 지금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이것까지 보여드리면 시간이 너무 엄청날 것 같지만 보여드릴까? <laughs> 이게 지금 clearance 세일 중이거든요. 그래서 원래 가격은 진짜 아니 누가 이 돈 주고 스탬프를 사 하는 가격인데 근데 지금 가격은 매우 합리적인 5천 얼마입니다. 스탬프가 크기가 매우 작아요. 그래서 이거 6개 5천 얼마도 진짜 완전 창렬한 가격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런 식의 클립 형태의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사진 마테 같은 거 아니면 사진 스티커나 그런 거 붙이고 나서 이렇게 찍으려고 샀어요. 근데 이게 되게 디테일이 살아있는데 이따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뭔가 스탬프를 너무 많이 찍었을 때보다는 한 요 정도? 요 정도 찍었을 때 클립의 느낌이 제대로 살거든요. 요거 괜찮다. 이게 클립의 느낌이 살려면 뭔가 좀 약간 금속 재질의 느낌이 살아있어야 되는데 그걸 스탬프에서 살리네요. 너무 신기하다. 진짜 클립으로 찍은 것 같이 보여요. 물론 네이비색 <laughs> 클립은 이 세상에 없겠지만 다시금 빨리 이 스탬프 패드를 사야겠다는 생각이 들지만 네, 그래서 빠르게 찍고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보이실까요? 이런 식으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뭔가 인쇄가 안 된 부분이 있거든요. 빈 공간이. 그 공간 덕분에 뭔가 얘가 금속 같은 느낌이 나는 거죠. 그게 명암 역할을 해서. 그래서 매우 괜찮네요. 저는 추천을 매우 드리거든요. 이 가격이면은 완전 거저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마테 스크랩을 할 건데 이건 다 텐바이텐에서 구매를 했고요. 다 아실 브랜드들의 그런 마테인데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소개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데일리라이크 마테는 예전에는 진짜 왕창 한 번에 샀다가 그 세일을 그렇게 자주 때린다는 것을 깨닫고는 그 다음부터는 세일하는 애들을 하나하나씩 사 모으기 시작했어요. 세일하는 애들 중에 뭔가 제 취향인 애들. 여기다 붙일게요. 뭔가 이런 식으로 스티치인데 크로스 스티치 하트 모양 매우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쓱쓱 붙이기 귀여울 것 같아서 샀어요. 그냥 이런 의미 없는 마테들이 아무 생각 없이 쓰기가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데일리라이크의 마테입니다. 일단 데일리라이크 거부터 먼저 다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당연히 세일을 해서 샀어요. 데일리라이크 거는 기본적으로 질도 괜찮고, 그리고 제가 그 11년 전에 모아놨던 마테도 데일리라이크 건데 그 마테를 지금까지도 너무 잘 쓰거든요. 심지어 그 디자인이 아직도 팔더라고요. 그 두 세트, 말이 왜 이래. 두 세트짜리 마스킹 테이프인데 아직도 팔아요. 그래서 뭔가 퀄리티 있는 브랜드라서 개인적으로는 좋아합니다. 마테를 잘 모르시겠다 하시면 한국 거는 그냥 데일리라이크에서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걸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흑백 다꾸 같은 거 할 때 쓰려고, 그리고 뭔가 주간에 그 아날로그 키퍼 이런 데는 좀 좁잖아요. 그래서 그런 좁은 데다가 표시하기 좋을 것 같아서 산 6mm 마스킹 테이프고, 가격이 2,600원인가? 원래는 그런데 저는 한 1,800원인가 1,900원인가 산 것 같아요. 두 개 들어있는데 그 정도 가격이니까. 오, 큰일 났다. 됐다. 이게 진짜 찾기가 어려워요. 이게 뭔가 scribble이 되어 있는 듯한 그런 마테인데 어디서부터 시작되는지 찾기가 어려웠네요. 사실 이 두 개가 세트인데 제가 이 마테를 산 이유는 이거예요. 이 테이프를 예전부터 갖고 싶긴 했거든요. 근데 마침 세일을 해서 사봤습니다. 이렇게 귀여워요. <laughs> 공감을 잘 못하실 수도 있겠지만 흑백 마테는 흑백끼리 같이 해놓으면 진짜 예뻐요. 이거는 수바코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수바코라는 브랜드는 너무 비싸서 저는 안 사는 브랜드예요. 근데 역시나 세일을 해서 사봤습니다. 원래는 커피를 사고 싶었는데 이거 외에는 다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워킹인가? 워킹이라는 마테예요. 보세요. 이렇게 흑백, 흑백, 흑백이면 귀엽다니까요. <laughs> 코로나에 집에만 재택근무하니까 걷기라도 해야 되는데 진짜 하나도 안 걷고 운동도 하나도 안 해서 가끔 출근하면 몸살 걸려요. 몸이 너무 힘들어서. 그리고 막 다리가 막 다 땡기고 뒤 햄스트링 땡기고 그러면 안 되는데, 그래서 열심히 걸어보려고 샀습니다. 말도 안 되는 <laughs> 소리. 그리고 이거는 데일리라이크에서 나온 3mm 마테예요. 보시면 되게 굉장히 이게 뭐랄까 얇고, 그리고 지관이 보이시나요? 이게 나무로 하면 힘이 없거든요. 3mm 같은 경우는. 그래서 플라스틱으로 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이거는 아날로그 키퍼 다이어리에다가 쓰려고 산 거예요. 같은 식으로 쓰려고 이 컬러 무드 마스킹 테이프, 썸무드 디자인의 마스킹 테이프도 샀거든요. 3mm짜리. 근데 데일리라이크 거 3mm가 진짜 핵이득이죠. 가격 면에서도 그렇고. 그래서 말인데요. 혹시 데일리라이크 종사자분이 계시다면 제발 요 3mm 디자인을 많이 많이 찍어주세요. 보시면 이 썸무드인가?
얘가 어디지? 네, 썸무드 디자인은 이 지관이 종이 지관이거든요. 근데 데일리라이크는 플라스틱입니다. 딱딱딱딱해요. 그래서 데일리라이크가 지름은 더 커요. 그렇지만 너비는 둘 다 3mm로 동일하고, 네, 무튼 많이 만들어 달라는 그런 이야기. 그래서 요거는 사실 색감이 다를 것 같진 않아서 나중에 제가 그 실사용을 할 때 그때 언급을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샀고, 그리고 이것도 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보여드릴게요. <laughs> 빠른 반성. <laughs> 이것도 이거 라이브워크 그때 ABCD 보여드렸었잖아요. 그거의 숫자 버전을 이제 텐바이텐에서 샀거든요. 저기 1300K는 품절이라서 그게 이제야 배송을 받아서 이렇게 리뷰를 하는 건데, 숫자는 다행스럽게도 그 마스킹테이프 하나에 모든 숫자들이 다 들어가 있기는 해요. 그리고 뭔가 각 숫자마다 컬러가 다 있고 이런 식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귀엽게 같은 느낌으로다가 꾸밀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숫자 마스킹 테이프예요. 귀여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라이브워크의 라이프 앤 피시스 마테 중에 데이라는 마테거든요. 제가 이 라이프 앤 피시스 마테에 매우 매우 불만이 많아요. 이거 라이프 앤 피시스 전 버전 있잖아요. 그거를 샀는데 여름 되니까 마테가 다 달라붙어가지고 이게 뜯기지도 않고 계속 찢어지고 뜯어지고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그 뒤로는 안 썼거든요. 아예 쓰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사실 이 버전, 그러니까 이 새로 나온 new 버전의 마테도 사고 싶지 않았는데 디자인이 이렇게 예쁘기입니까? 그래서 샀습니다. 그래서 관건은 여름을 지나봐야 알 수 있다는 거. 이 마테의 본성은 여름에 나옵니다. 여러분. 더운 날씨에 나와요. 근데 지금 약간 느낌으로는 그때 마테처럼 그렇게 끈적이진 않을 것 같거든요.
이게 마테가 하도 많다 보니까 저 마테 담겨있는 트롤리가 가끔 무너지는데 무너졌어요. 오늘 뭔가 왜 이렇게 정신이 없는 것 같지? 이게 그 전 버전의 라이프 앤 피시스 마테 샀던 거거든요. 근데 보시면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다 눌러붙었어요. 이거는 더 이상 마테가 아니에요. 이건 테이프가 아닙니다. 이건 종이도 아니고요. 이건 스티커도 아니고 도저히 쓸 수 없는 그 무언가예요. <laughs> 그래서 여기 끈적거리고 이렇게. 그래서 엄청 진짜 산 거 후회하고, 가격이 당연히 싸다고는 하지만 아무리 싼 가격이라고 해도 마테가 이렇게 되기가 있습니까? 여지 없어요. 이거 좀 잘 뜯긴다 싶잖아요. 이건 잘 뜯기는데 왜 그러시죠? 하신다면 여기를 한번 만져보라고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기 완전 끈적거려요. 그래서 이 마테를 붙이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다이어리끼리 양면이 서로 붙게 되는 그런 아름다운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근데 뭔가 느낌으로는 이 마테, 그러니까 새로 나온 버전의 마테가 훨씬 얇아서 얘처럼 그럴 일이 없을 것 같아 보이긴 하는데 지금 보시면 투명한 느낌이 다르잖아요. 아닌가? 똑같나? 얘는 보시면 좀 더 하얀 흰색이 많고 얘는 좀 더 투명하잖아요. 이게 좀 더 얇다는 뜻인데 한번 여름이 지나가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괜찮네요. 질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위에다가 글씨를 쓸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그래서 이렇게 라이프 앤 피시스 마테까지 리뷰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하나 빼먹을 뻔했는데 시솔트라는 브랜드에서 마테를 샀어요. 이것도 역시 얇은 마테인데 3mm 아니고 6mm입니다. 이거는 그라데이션이 들어간 디자인이라서 뭔가 3mm처럼 보이실 수도 있는데 형광펜 마스킹 테이프라고 해서 신기해서 사봤어요. 뭔가 제가 그걸 샀거든요. 여러분, 제가 페이퍼랑을 샀어요. 그래서 그걸로 뭔가 글 같은 걸 뽑았을 때 거기다가 위에다가 표시를 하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표시가 되나?
저도 이제 모르겠네요. 과연 이 영상이 어떤 느낌으로다가 찍혔을지. 저는 지금 완전 느낌이 거의 엄청 빠르게 빠르게 뭔가를 하고 있어서 정신이 하나도 없는 느낌인데 이게 과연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그렇게 찍혔을지 아니면 평화롭게 찍혔을지가 궁금한데 개인적으로는 평화롭게 찍혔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영상까지 정신없게 볼 필요는 없잖아요. 정신없다면 미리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색감을 맞춰서 요 초록 색깔 느낌으로 붙여볼게요. 히치하이커를 해리포터 읽는 기분으로 읽기 시작했어요. 아직까지는 그 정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재밌다 어떻다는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제가 지금 한번 대충 붙여봤거든요. 형광펜 마테로 쓸 수 있다고 해서 네, 쓸 수 있습니다. 비쳐 보이네요. 이게 뭔가 인쇄된 거면 더 확실하게 잘 비쳐 보일 것 같아요. 그리고 그라데이션이 예뻐서 예쁘네요. 가격이 살짝 흠인데 텐바이텐 세일할 때 같이 세일하니까. 이 행성에는 문제가 하나 있는데 이 행성에 산 사람들 대다수가 대부분의 시간 동안 불행했다는 것이었다. 얼마나 명문입니까? 지구의 문제가 바로 그것이에요. 왜 사람은 대부분 불행하고 가끔 행복해야 살 수 있는지 그것이 의문입니다. 지금은 가끔 행복한 시간 중에 하나라는 생각을 하고서 이런 식으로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는 6mm 마테고, 제가 또 그라데이션 6mm 마테 하면은 MT에서 나온 레인보우 마테가 6mm짜리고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거를 하나만 대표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아놓으니까 더 예쁜 그라데이션이 되네요. 이런 식으로 예쁘게 그라데이션이 되고, MT는 레인보우 마테거든요. 보시면 너비가 똑같고 들어있는 양은 MT가 더 많고 그렇습니다. 가격도 MT가 더 싸기는 해요. MT는 이게 한 5개인가 들었는데, 5개, 6개 들었는데 7, 8,000원 하거든요. 근데 그라데이션은 확실히 씨솔트께 더 뭔가 특징적으로 예쁘게 들어가 있는 느낌이긴 하네요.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안 보이실 것 같아서 꾸며보자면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요 위에 4개가 씨솔트 거고 여기 밑에 2개가 MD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다꾸 스크랩까지 끝!